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데요. 먼저는 공동체 안에 잃은 양과 같은 사람이 있으면 남은 사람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사람을 얻고자 힘써야 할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 죄를 범한 자가 있으면 먼저는 개인적으로 다가가서 그 사람이 죄를 뉘우치도록 권고하게 하시고, 그래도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권고하고, 그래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서 말하여 공개적으로 처리하도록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라면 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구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의 영혼을 귀히 여기시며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 잃어버리지 않은 99마리의 양이 덜 소중한 것이 아니라 그 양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기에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도 99마리의 양과 같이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고자 하시는 마음이 있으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 죄를 범한 지체들이 있을지라도 그 영혼을 얻고자 그들을 배려해주고 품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삶에 만나는 많은 영혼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어주고 위해줌으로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쓰는 인생이 우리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주님의 마음이 있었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 곁에 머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잃어버린 영혼이 있으신가요? 오늘 하루도 특별히 우리 주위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가고 그들을 품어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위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